내마모성도 좋고 인장 강도, 뭐 뚫림 강도도 높아요. 그리고 가볍고 부드럽고 건조도 빠르고 관리도 용이하고 질기고 뭐 잘 변색도 안 되고 색깔이 선명하고 다양하게 뽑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바봉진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체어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체어를 만든 회사는 합리적인 가격과 뛰어난 퀄리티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사용자의 니즈가 아닌 want를 생각하는 회사 디얼스의 코듀라 폴딩 체어입니다. 짠! 지금 제 옆에 이 의자가 있는데, 의자를 사게 된 계기는 제가 헬리녹스 체어 원을 사용을 하는데, 체어 원이 이제 컴팩트하고 수납도 좋기는 한데 이제 막 펼치고 막 설치하는데 시간이 소요되고 체력도 소비가 되기 때문에 뭔가 좀 편안한 걸 좀 다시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릴렉스 체어는 너무 길고 이쁜 것 같지도 않아 가지고 편안하게 펴고 바로 사용할 수 있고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체어를 찾다 보니까 이 의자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디얼스의 코듀라 폴딩 체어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사용 시에는 오십오 센티미터에 오십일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육십오 센티미터고, 수납을 하게 되면 똑같이 가로는 오십오 센티미터에 세로는 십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육십삼 센티미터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줄어들게 돼요. 체어의 무게 같은 경우는 이 점 사 킬로그램로 한 손으로 들기에도 무리도 없고 막 가볍기도 엄청 가벼워서 좋은 것 같아요. 이 점 사 킬로그램임에도 불구하고 백 킬로그램 정도까지 견딜 수 있다고 합니다. 재질은 폴리에스터 코듀라 구백십오 데니안이라고 되어 있는데, 코듀라라는 재질을 제가 처음에 접하게 된 계기가 캠핑샵에 갔는데 어, 코듀라로 적혀있고 뭐 디얼스라는 이런 귀엽게 생긴 휴지 케이스가 있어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휴지 케이스를 구매했는데 재질도 나쁘지 않고 좋아하던 브랜드였거든요. 근데 디얼스에서 이런 의자가 나오게 됐다 해서 구매를 했는데, 이제 영상을 준비하면서 코듀라에 대한 걸 조금 찾아봤어요. 코듀라는 쉽게 말하면 질긴 나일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내마모성도 좋고 인장 강도, 뭐 뚫림 강도도 높아요. 그리고 가볍고 부드럽고 건조도 빠르고 관리도 용이하고 질기고 뭐 잘 변색도 안 되고 색깔이 선명하고 다양하게 뽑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엄청 좋은 재질이죠. 그리고 또 일광 견해도라고 해서 빛을 받았을 때 변색이 잘 안 된다고 해요. 근데 이 다 좋은데 왜 안 쓰냐, 이게 조금 질기다 보니까 다른 섬유가 좀 해지거나 그런 경우가 있어서 안 쓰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군대에 들어가는 패브릭 제품도 다 코듀라사를 거의 쓴다고 하더라고요. 찾아본 바로는 뭐 한 천 데니안, 이거보다 조금 더 높은 거는 뭐 몇 번만 뭐 문대면 옷에 구멍이 나고 그런데요. 우리 프레임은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 팔걸이 같은 경우는 천연목으로 제작이 되었어요. 프레임이 알루미늄이다 보니까 어, riveting 처리를 해서 체결이 되어 있는데, riveting을 하면 이제 무게도 가볍고 이제 뭐 볼트 체결보다는 뭐 풀릴 위험도 덜하고 나사보다도 더 좋은데, 이 의자의 구십 퍼센트는 riveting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십 퍼센트가 나사 체결이 된 부분이 있어요. 바로 뭐냐, 이 천연목이 나사 처리가 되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아마 이게 나무라서 riveting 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나사 처리를 했는데, 보시면 여기 하자 조금 단점이라고 하면 여기 천연목의 비닐이 씌워진 상태로 나사 체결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나사를 뽑아 가지고 천연목에 있는 비닐을 제거하고 다시 나사를 끼우는 방법 말고는 이 비닐을 완벽하게 제거하기는 조금 어려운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이 나무를 보호하기 위한 최선의 방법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또 후면에는 이렇게 메쉬망이 있어 가지고 소지품을 보관할 수도 있게끔 되어 있고 그냥 촘촘하게 잘 돼 있긴 합니다. 폴딩 체어가 코듀라사의 재질을 사용했기 때문에 재질 자체는 이제 두껍고 내마모성이 좋고 그럴 수도 있는데, 박음질이 얼마나 잘 되느냐에 따라서 재질은 구멍이 안 나도 이 박음질이 풀려 가지고 사용을 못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그건 아마도 디얼스에서 잘 처리를 하지 않을까 믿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의자의 착화감, 그러니까 앉았을 때 느낌을 설명해 드리면 앉으면 딱 좋아요. 안정적인 의자. 이렇게 막 이렇게 해도 막 흔들리지 않잖아요. 의자가 앞으로 해도 막 흔들리지도 않고, 헬리녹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앉아서 막 하면 이렇게 흔들리거든요. 이건 살짝 안정감이 부족한데 플랫체어는 안정감이 확실히 있다. 딱 앉았을 때 등받이도 딱 좋고, 확실히 이 목 받침이 없기 때문에 목에 대한 피로도가 있을 수는 있지만 그거는 뭐 헬리녹스 체어도 마찬가지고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헬리녹스 체어는 딱 앉으면 이렇게 쫙 이렇게 날 감싸 안아주는 그런 느낌인데 이거는 조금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좀 짱짱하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또 내, 내구성이, 내마모성도 좋다고 하니까 잘 늘어나지도 않을 테니까 오래 사용 가능한 제품인 것 같아요. 단점이라고 하면 가운데 프레임이 있어요. 이 프레임을 이렇게 내리고 사용을 하잖아요. 저희가 다리를 이렇게 들고 이렇게 앉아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다리를 이렇게 딱 펴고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아무래도 이제 오랜 시간 동안 뒷 허벅지에 압력이 가하다 보니까 아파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폴딩 체어는 다 그렇다고 해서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패턴, camo 패턴은 어 이뻐요. 저는 딱 마음에 들어. camo 패턴이 디얼스 camo 패턴이나 아니면 헬리녹스 camo 패턴이나 아니면 저쪽에 오레고니아 캠퍼 쓰레기통 camo 패턴이나 거의 다 일맥상통하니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체어에 대해서 뭐 십 점 만점에 평가를 하라고 한다면 이 의자는 한 칠 점 팔 점. 왜냐면 포장이 생각보다 엄청 컸어요. 가방만 보셔도 아는데 가방이 이제 이만해. 이만한 가방에 이게 그냥 접혀서 들어오다 보니까 와, 수납이 저는 이렇게 큰지 몰랐는데 엄청 크더라고요. 구매는 잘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그런 건 있어요. 이 의자가 타사의 폴딩 체어보다는 조금 가격대가 있습니다. 이 의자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멀티캠 패턴 말고도 뭐 블랙 멀티캠, tan, 올리브, 블랙, 아이보리, 네이비, 반다나 두 종까지 해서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가격별로 좀 상이하긴 해요. 멀티캠 같은 경우에는 구만 팔천 원, 타사 대비 조금 비싸긴 하죠. 그리고 블랙 멀티캠은 지금 새로 신규 출시가 돼가지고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팔고, 나머지 제품도 팔만 구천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이제 좀 마무리를 해보자면, 이제 캠핑 체어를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이 이 영상을 보실 텐데, 릴렉스 체어도 써보고 이 폴딩 체어도 써보고 헬리녹스 체어도 써봤는데 자기가 추구하는 캠핑의 방향성에 따라서 제품을 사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자기가 무조건 나는 캠핑 가서도 편하게 있고 싶다 하면 릴렉스 체어를 사는 게 맞습니다. 본인이 편안도 하고 좀 감성도 채우고 수납도 조금 아끼고 싶다 그러면 이 폴딩 체어 사시면 되고, 헬리녹스의 감성에 수납에 가벼움 다 챙기고 싶다 그러면 이제 헬리녹스가 왔는데 이 헬리녹스는 대신 가격을 못 챙겨요. 그게 좀 단점이긴 해요. 체어를 사시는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품에 대해서 뭐 제가 좀 부족하게 설명을 했다거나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친절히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제품이 궁금한데 내 돈으로 사긴 아까운 그런 제품이 있으시면 그 제품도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러면 그것도 제가 리뷰를 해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휴지 그건데 이게 누군가에겐 꿀팁이 될 수 있는 내용이에요. 제가 처음에 휴지를 이 넣었을 때는 이렇게 쓰잖아요. 이렇게 쓰는 걸 여기 이렇게 넣고 얘를 이렇게 뺐어요. 뺐는데 아무리 이렇게 당겨도 끊어지는 거예요. 부모님께서 좀 알려주셨습니다. 이 휴지의 가운데 힘을 빼고 여기다가 이제 탁 넣으니까 이게 막 잘 나와요.